오늘은 사순절 서른세 번째 날입니다. 묵상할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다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이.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하시더라. 삼. 그때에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가야바라 하는 대제사장의 관정에 모여 사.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이려고 의논하되 오. 말하기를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오늘 묵상할 말씀의 제목은 산헤드린의 음모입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한 후 많은 일들이 일어났지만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잡아 죽일 흉계를 꾸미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민란이 일어날까 두려워하며 명절에는 예수님을 죽이지 말자고 서로 말을 맞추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번 명절에 죽임당하실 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우연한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친밀한 계획하심입니다. 그리고 겉으로 보기에 예수님은 약한 자들의 손에 죽임을 당하신 것 같지만 실은 인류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 스스로 죽음을 향하여 몸을 던지시고 앞으로 나아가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위함입니다. 때문에 자신이 죽임당할 날과 죽음의 방식을 제자들에게 미리 알려주셨습니다. 죽음의 방법과 그날이 박해하는 자들의 손에 달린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손 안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요 목적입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다른 방법을 찾지 않으셨습니다. 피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의 때가 왔을 때 십자가를 향해 묵묵히 나아가셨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박해하는 자들 가운데에도 흔들리지 않으시고 십자가로 나아가신 예수님께 감사와 찬양으로 영광을 드립시다. 또한 예수님을 거부하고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방해하는 세력들의 공격에도 흔들리지 말고 담대함으로 복음을 전하며 믿음의 여정을 걸어갑시다. 묵상한 내용을 갖고 함께 기도합시다. 첫째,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계획이었음을 믿고 그 계획에 온전히 순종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알며 믿음의 여정을 온전히 걸어가도록 기도합시다. 둘째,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용서하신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기억하면서 용서하지 못했거나 미움의 마음을 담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용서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성령님께서 주셔서 화해의 기쁨이 넘치며 내 영혼이 자유함을 얻도록 기도합시다.